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 일 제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A하고 C팀. 아, 요즘에 뭐 축구협회가, 아, 축구협회가 시끄럽죠. 원래 축구란 게
와.
여러가지 세대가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저희 팀도 가끔씩 그런 문제가 있을, 있기도 합니다. 에, 시작하자마자 실수로 골을 먹었죠. 슛! 아, 노-, 높았습니다. 아, 살짝 준 거 돌았습니다. 쓸데 없죠. 드리블 하다가 사이드로 주고, 그리고 중간으로 연결됐고 찬스입니다. 그대로, 아, 공 맞고 나갑니다.
아, 까비.
사이드로 벌려주고, 아, 줄 데 없죠. 좀 망설입니다. 아, 중간에 끊기죠. 아, 다시 볼 킵하고 사이로 준 거, 아, 오른쪽으로 돌았지만, 아, 역시 수비 애 본다고, 아, 많이 못 나왔는데 오늘 오랜만에 나왔는데 열심히 합니다.
아, 나이스 수비.
아, 역습 상황, 단독 상황, 가랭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단독. 뒤간다! 아, 나이스.
에, 지금은 코너킥인데 잘 끊었죠. 그러면서 수비가 없으니까 일 대일 찬스, 가랭이 그대로 가랭이 골. 역습으로 이 대 영 순식간에 앞서갑니다. 줄 데 없죠. 중간으로 주고, 아, 이 친구가 용병인데, 아, 드리블로 잘 하는데, 하지만 요 방금 터치가 조금 애매했죠. 그러다 사이로 나오려다가 막혀가지고, 아, 맞고 튀어나온 거 그대로, 아, 아, 역시, 아, 거의 막았는데, 아, 가랭이로 빠졌습니다.
아. 와! <laughs>
예. 아, 코너킥 온 거 드리블 길었죠. 역습 상황, 아, 자, 그리고 다시 된 거 그대로 골 삼 대 일.
어, 길다. 아, 나이스.
아, 여기에서 이제 다겸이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 순간적으로 이제 순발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 옛날에 비해서 느려지는 것 같습니다. 다겸이, 아, 도겸이랑 또 지금 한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같이 한 것 같아요. 아, 지금 패스 그래도 연결됐습니다. 그대로, 아, 맞고 튀어나온 거 맞고 살짝 굴절됐는데 골대 맞고 나옵니다.
오! 까비.
아, 아깝습니다. 지금 다시 드리블 사이로, 아, 좀 길죠.
아, 길다.
아, 하지만 반대로 연결될 뻔했는데 조금 마지막 터치가 길었습니다. 이거 한 거 드리블, 아, 또 돌파합니다. 한 명 제꼈지만 여기서 걸립니다. 두 명째에서 항상 걸리네요. 역습상황 오른쪽으로 가서 그대로 슛!
와.
아, 골키퍼가 몸만 서 있는 상태에서 약간 돌렸는데 뒷발에 맞았습니다. 아, 지금도 돌렸는데 패스가 끊기면서 역습 상황 사이드 잘 줬죠?
아, 까비. 우와.
그대로 중거리 연결된 거, 와, 이걸 못 넣네요.
아! 까비, 까비.
아, 이걸 못 넣네요.
역습 상황. 아, 수비. 아, 이걸 끊었습니다. 아까 실수를 만회하네요.
와!
아, 실수를 만회한 게 아니고 그 실수를 패스를 했는데 끊겼습니다. 아, 아, 맞고 튀어 떴습니다.
천천히.
허!
와! 와!
어우, 압박.
와!
아, 골대 비어 있는데 이걸 못 넣네요.
와! 와!
아, 헤딩 좋았습니다. 아, 된 거 다시 리턴. 약간 이제 소강 상태인데 주고 돌고 사이드로 연결한 거 한 골만 넣자고 하는 순간, 아, 한 골만 넣자고 하는 순간 상, 다 방심하고 있었죠.
아!
좀 먼 거리고 수비가 다 갖춰진 상태였는데, 예, 아, 골로 연결됐습니다.
나가면 심하이.
지금 남아, 나가면 심하이기 때문에 마지막 공격입니다. 첫 번째 경기. 뒤로 빼고, 아, 살짝 들어가지고 준 거. 아, 사이로 연결됐습니다.
우와.
된 거 수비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아, 나이스. 우와!
그대로 슛찬스. 아, 이게 맞고 나오네요.
아!
아, 아, 이 뒷발로 돌려준 게 좋았죠. 그리고 열려준 거 그대로 골, 골대 상단에 그대로 꽂힙니다.
와!
아, 여기서 한, 한 템포 쉬고 사이드 옆에 있는 같은 편을 잘 봤죠. 이러면서 삼 대 삼 첫 번째 경기는 이겼고 두 번째 경기입니다. 아, 아, 역시 축구는 거친 운동입니다.
오. 오. 살살, 살살. 안 다치.
예의를 지키면서 해야 되니까.
안 돼, 뒤에 있다. 아이고.
아, 반대쪽으로 쉽게 준 거 잘 잡, 아, 퍼스트 터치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천천히! 아, 까비.
아, 사이드로 준 거.
찬스.
아, 카메라 좀 늦게 돌았는데 그래도 연결돼가지고 골입니다.
아이고.
아, 여기서 준 게 그 다음에 잘 연결됐고, 이 상황에서 오른발 준 다음에 왼쪽으로 발목을 살짝 돌려가지고 골 넣었죠. 아, 드리블. 아, 좀 빈감이 있습니다. 뺏었습니다. 역습 상황. 그대로 연결됐습니다.
아.
오른쪽 돌고 그대로! 아, 오른쪽보다는 왼쪽으로 꺾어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아, 까비. 찬스, 찬스.
아, 살았습니다.
가줘야 돼.
바로 줘야죠.
그렇지.
아, 조금 패스 타이밍 조금 늦었죠. 아, 앞으로 주는데 <coughs> 수비가 걷어냅니다. 다시 살짝 굴러준 거. 아, 사이드 길게 줬습니다. 그대로 중간. 아, 짧았습니다. 커버 좋았습니다. 사이드. 아, 한번 왼쪽으로 feinting 주고 한 명 제끼고 이게 돌아 나오면서, 아, 하지만 골키퍼가 잘 막았고, 아, 여기서 잘 걷, 살려냈습니다. 맞고 튀어나옵니다. 아, 왔다 갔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패스가 지금 양쪽 다 압박이 뭐 심하다 보니까, 예, 왔다리 갔다리 많이 하니까 양쪽 다 힘들 겁니다. 아, 롱패스. 아, 좋았습니다.
아이고.
단독 찬스.
좋아!
아, 한 박자 쉬다 보니까, 아, 그래도 상당히 커버가 좋았습니다.
아, 냈다.
그 다음에 반대 주려고 했는데 끊겨가지고 또 나온 거 사이드로 주고, 사이드에서 그대로, 아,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골대.
포발로 샀는데 반대 주려고 했는데 또 끊기죠.
아,
드리블 찬스.
늦다. 아, 길다.
아, 또 아, 또 맞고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한 두 번 이상 지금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 줄 때 보고 있죠. 조금 템포 죽인 다음에 그대로 아, 사이로 패스 그대로 원터치, 그 다음에 그대로 또 와, 나, 나이스 패스워크입니다.
아이고, 바로! 혼자! 아, 나이스!
지금 딱 서로 눈치 딱 봐가지고 눈 맞은 상태에서 사이로 공이 원바운드 되면서 잡기 좋게 주고 그 다음에 원터치를 준 거 그대로 오른발로 마무리. 아, 나이스 패턴. 네, 이 대 영입니다. 아, 조금 빨리 볼 처리해야죠. 아, 아, 아. 원래 도겸이가 이 뭐고 압박이 좋습니다.
Good!
지금 돌려나와서 도겸이 압박 풀고 내려 올라온 거 사이드 주고 그대로 아, 슛 때렸는데 골키퍼 맞고 나갑니다.
아구야! 반대 있다! 아, 까비.
아, 지금도 드리블 좀 길죠. 아, 그 살짝 발 끝에 걸린 거. 아, 하지만 이게 뭡니까?
오! 오!
와, 와, 공을 밟았습니다.
오!
와, 이게 잘못하다가 밟고
야, 공 터질 뻔했다, 야.
뒤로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 조심해야 됩니다. 공이 거의 뭐 반쯤 짜부러 들었다가 아, 이러면서 나갔습니다.
아,
그대로 패스. 아, 맞고 튀어나온 거 바로 턴 살짝 사이로 준 거 톡 했는데 골 밟아가지고 지키죠.
톡, 톡.
그리고 사이드 오른쪽 있습니다.
없다, 없다.
하지만 아, 왼쪽으로 준 거 그대로 반대쪽 아, 패스가 뒤로 갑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다 이 대시하는 친구한테 줬는데 와, 이게 맞고 튀어나오네요.
와.
아, 패스 좋았는데 지금도 드리블 아, 다시 준 거 하고 아, 살짝 풀었습니다. 아, 하지만 백된 거 아, 드래그 백 하면서 가볍게 제끼고 오른쪽으로 준 거 아, 또 걸리는 역습 상황.
아, 나이스. 없다, 없다, 혼자.
아, 이게 또 맞고 튀어나옵니다.
아, 커트. 나 나가면 심해.
네, 이제 마지막 공격. 아, 드리블. 아, 걸렸습니다. 아, 이게 또 드래그 백으로 살짝 하면 제끼고 사이드로 준 거. 삼 대 이, 삼 대 이, 그때 아, 힐패스가 끊겼죠. 드리블 한 거. 아, 접고 왼쪽으로 아, 다시 사이드로 준 거.
원.
중간으로 연결하면 되는데 아, 이게 덜 돌았죠.
아.
예, 아, 발목을 풀려 했는데 아웃으로 덜 돌았습니다. 아, 드리블 그냥 사이드로 준 거 그대로 아, 이게 뭡니까?
와!
아, 이걸 또 골대로 안 차고 다행히 이게 또 연결돼 가지고 예, 골로 연결됩니다.
와!
이러면서 삼 대 영 마지막 골이죠. 이, 이, 지금 완전 살짝 했는데 이게 정강이 부분에 맞다 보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뒷발로 살짝 주고 그대로 오른쪽 보면서 넣어주세요. 이러면서 비씨의 경기, 아, 경기, 아, 에이씨 경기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